제목 주홍글씨, 작가 너대니엘 호손, 날짜 2022년 8월 9일. 이 책의 주인공은 헤스터라는 여인이다. 그녀는 영국에서 나이 많은 학자와 결혼을 했다. 그리고 그녀의 남편이 그녀에게 미국으로 먼저 가 있으면 자신도 뒤따라가겠다고 말했다. 헤스터가 미국으로 먼저 건너간 후에 그녀의 남편으로부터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다. 그 사이에 헤스터는 담당 목사인 아서 딤즈데일 목사를 사랑하게 되었다. 그리고 딸 펄을 낳았다. 그 후 헤스터는 처형대 위에서 갓난아이를 안고 수치를 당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서 있었다. 헤스터의 가슴에는 주홍색으로 수놓은 글씨 A가 달려 있었다. 그 A는 부정을 의미하는 단어의 첫 글자였다. 사람들의 비난과 추궁에도 불구하고 헤스터는 아이의 아버지의 이름을 결코 밝히지 않았다. 처형대 위에 선 헤스터는 사람들 사이에서 전 남편을 우연히 발견했다. 그는 의사 행세를 하면서 헤스터와 펄을 진찰하러 왔다. 그리고 헤스터에게 부정한 아내의 남편으로 수치를 당하고 싶지 않다면서 자신의 정체를 비밀로 해 달라고 부탁했다. 그 후 헤스터의 전 남편은 로저 칠링워스라는 가짜 이름을 사용하면서 마을에 정착했다. 그리고 헤스터와 부정을 저지른 상대를 알기 위해서 열심히 찾아다녔다. 그동안 헤스터는 세상과 분리된 채로 오두막에서 바느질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갔다. 헤스터는 마을의 온갖 궂은 일에 빠지지 않고 때를 가리지 않고 선행을 하면서 살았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의 주홍글씨가 부정이 아니라 유능함과 천사를 나타낸다고 말했다. 무의식 중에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하는 습관이 생긴 딤즈데일 목사는 죄의식으로 고통스러워했다. 그러면서 그의 건강은 점점 나빠졌다. 칠링워스는 딤즈데일 목사의 주치의가 되었다. 그리고 목사를 부정을 저지른 상대라고 의심했다. 그러면서 목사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했다. 딤즈데일 목사는 헤스터와 함께 멀리 떠나기로 약속을 했다. 하지만 스스로 처형대 위로 올라가서 자신의 가슴에 찍힌 낙인을 보이면서 죄를 고백하고 죽었다. 그 후 1년도 되지 않고 로저 칠링워스는 펄에게 유산을 남기고 죽었다.
헤스터와 펄은 한동안 원래 살던 오두막집을 떠나 다른 곳에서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헤스터가 오두막집으로 돌아왔다. 그러면서 스스로 주홍 글씨를 다시 달고 살아갔다. 그래서 사람들은 주홍 글씨에 대해서 두려움과 존경심을 느끼게 되었다. 나는 이 책을 읽고 어떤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당당하게 대처하는 것보다 숨는 것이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바로 양심의 가책 때문이다. 헤스터처럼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드러내면 적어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는 않기 때문이다. 반면에 딤즈데일 목사처럼 자신은 옳지 못한 일을 한 뒤 그 행동을 숨기면서 도덕적인 설교를 한다면 자신의 이중성 때문에 자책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어떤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숨기는 것이 당당하게 대처하는 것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